어, 고기를 유인하기 위한 그 전 동작인데, 견제를 함으로 해서 유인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어, 말로 설명을 드리자면 낚시인이 원줄을 가볍게 잡아주면, 흘리던 원줄을 잡아주면 밑채비까지 잡는 게 연결이 되고, 조류는 계속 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잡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조류에 밀리니까 밑채비가 가볍게 떠오르게 되는 거죠. 가볍게 떠올, 떠오를 때 만약에 대상어가 그 주변에 있다면 그 움직이는 미끼에 반응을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전유동 낚시는 그 견제의 연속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낚시인이 계속 줄을 주고 잡았다 주고 잡았다 주고 이 동작이 전유동 낚시에서는 계속 반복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은 견제가 계속 이루어지는데, 그런 일반적인 견제는 어, 대상어가 없다든지 뭐 견제를 해야 될 상황이 아닐 때 하는 건 또 사실은 그래 큰 의미는 없죠. 그 의미는 이제 뒷줄을 잘 주기 위해서 수중 장애물을 잘 피한다든지 적정 수심층에 내린다든지 뭐 그런 의미에서 뒷줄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견제라고는 보기가 조금 어렵고 이제 뒷줄 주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낚시인 본인도 어, 모르게 어쩌면 견제가 계속 이루어지는 것이죠. 어, 견제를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견제를 함으로 인해서 원줄, 예, 원줄, 원줄 흘리던 원줄을 잡아줌으로 인해서 밑채비가 떠오르게 되고, 밑채비가 떠오르게 되고, 떠올라서 움직이는 미끼에 대상어가 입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견제, 그러니까 필요한 견제 상황은 언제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견제 상황은 어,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일단 본인이 낚시를 하면서 포인트라 가정하는, 포인트라 예상을 하는 지점, 입질 예상 지점 부근에 가면 당연히 견제를 해 주셔야 되겠죠. 쉽게 얘기해서 낚시인 한 분이 그 근처에 가서 견제를 한 번 걸어주는 것과 두 번, 세 번 걸어주는 것은 확률상 상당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주변에 대상어가 있다고 가정을 할 때 꼭 A라는 지점에 우선 B에 있을 수도 있고 C 자리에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계속 연속된 견제 동작을 연출해 줘야만 어, 입질의 확률이 높아지고 또 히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 견제는 어떤 상황에 해야 되느냐? 어, 제가 여기 적어도 놨지만 일단은 조류는 좋은 상황이라 가정을 할 때 수중여 부근에서 입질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어, 감성돔의 경우에는 바닥층 위주의 저서층 어종이고 수중여 부근에 은폐할 수 있는 어, 그런 곳에 좀 있는 확률이 많고, 또 수중여가 있다면 먹잇감이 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뭔가 하면 낚시인이 던져주는 밑밥이 어, 수중여 부근에도 잘 모입니다. 왜냐하면 조류가 흐르다가 수중여 부근에서는 방탄류가 되면서 수중여 뒷부분에 좀 모여서 쌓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수중여 부근에서는 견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지점은 조류가 꺾이는 지점입니다. 조류가 흐르다가 전방으로 흐르든지 뭐 좌에서 우로 흐르든지 하다가 흐르다가 좌가 우로 꺾이는 지점이 있습니다. 네, 돌아 나가는 지점. 그러면 조류가 이렇게 나가다가 옆으로 이렇게 꺾여 나간다든지 일로 꺾여 나가게 되면 이 꺾이는 이 지점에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약한 분수대의 현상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분수대의 현상이 있다는 것은 뭔가 하면 결국 그 지점에 먹잇감이 많이 모인다는 얘기죠. 네, 많이, 많이 모인다는 얘기입니다. 먹잇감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이런 지점에서는 또 견제를 걸어 주셔, 주셔서 어, 유인을 해야 될 그런 그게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합수 지점, 합수 지점. 네, 조금 전에 어, 조류가 꺾이는 지점부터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어, 조류가 꺾이는 지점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합수 지점. 예, 조류가 가는 지류가 두 개가 서로 가다가 합해져서 만난다든지, 아니면 본류대가 옆등에 내렸는데 양쪽에서 합쳐서 모인다든지, 어, 그런 지점은 사실은 상당히 좋은 포인트입니다. 그쪽은 어, 견제를 걸어 주셔야 되고 히팅 확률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그 겨-, 많은 견제를 해 주셔야 되는데, 견제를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견제의 시간이 너무 길면 미채비가 너무 오래, 너무 높이 떠오르게 됩니다. 너무 높이 떠오르면 감성돔이 그렇게, 어, 부상력이 좋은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감성돔의 경우에는 견제를 걸어주더라도 일 초 내지 이 초 정도 짧게 짧게 걸어주셔가지고 가볍게 이래 또 올랐다 내려갔다 또 올라 내려갔다 그런 동작을 연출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게 지금 밑에 부분이 전부 이제 조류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결국은 이 감성돔 낚시뿐만이 아니라 모든 낚시들이 조류의 그 상관관계가 절대 뗄 수 없는 부분이고, 그 조류의 변화가 상당히 주, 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결국은 이 조류의 변화에 따라 그 자리에 저, 이 견제를 많이 걸어주게 되는데, 어, 이 본류라고 적어놓은 것은 본류와 지류의 분기점을 말씀드립니다. 예, 본류와 지류의 분기점도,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보이지 않지만 분수현상이 나타납니다. 어, 분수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 쉽게 얘기하면 물이 좀 선다는 얘기죠. 물이 좀 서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결국은, 어, 물고기라는 것이 산란을 하고 그 다음은 먹기 위해서 갯바위 가쪽으로 다 붙는 거기 때문에 이 조류가 흐르다가 그 흐름이 좀 변화가 생기거나 약해지면 그 자리에는 먹잇감도 같이 좀 많이 쌓이는 그런 상황이 되고 모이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어, 어쩔 수 없이 대상어들이 또 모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 되고 그 다음에 지류, 예, 지류끼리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류끼리의 합수 지점이라든지 지류에서 또 갈라지는 지점이라든지 이 지류의 변화 지점도 견제를 많이 걸어 주셔야 될 부분입니다. 예. 그 다음에 지류에서 또 이 지류가 있으면 지류에서 또 나온 가지류가 또 있습니다. 예. 요 합수점, 요 합수점도 또 아주 좋은 포인트이기 때문에, 예, 견제를 확실히 해줘야 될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반탄류 지점도 마찬가지입니다. 갯바에서 부딪혀 나가든지 아니면 수중여, 돌출려에서 이제 부딪혀가지고 나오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지점도 결국은 부딪혀서 나오는 조류는 아무래도 힘이 좀 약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 지점에 또 먹이감이 많이 모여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십시오. 감성돔이나 어떤 다른 어종들 조금 예외가 있겠지만 감성돔의 경우에는 조류의 흐름이 흐르다가 머물거리는 지점이나 아니면 약해지는 지점, 그런 지점이 주된 견제 포인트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외에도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흘러가다가 좀 머뭇거리는 지점도 있습니다. 조류가 흐르다가 음, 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수중여가 있든지 눈에는 안 보이지만 서로 지류대가 합쳐서 또 고래 만나서 또 느려진 지점도 있고 이런 게 있는데, 낚시를 하시다 보면 조류의 변화를 본인이 흘리다 보면 조류의 변화가 있는 지점은 낚시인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견제는 제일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조류의 변화가 있는 지점, 예, 변화가 있는 지점, 있는 지점이고, 그 다음에 또 물론 본인이 어, 생각하는 예상 입질 지점이나 아, 그 자기가 생각하기에 히팅 포인트를 어, 주력을 해서 그 자리에서 또 견제를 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